안녕하세요, 여러분. 피부과 전문의 진혜성입니다. 날씨가 부쩍 추워졌죠? 이맘때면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. 선생님, 얼굴은 괜찮은데 발 뒤꿈치가 논바닥처럼 쫙쫙 갈라져서 너무 따가워요라고요. 자, 여러분. 도대체 이 지긋지긋한 발 뒤꿈치 각질 왜 생기는 걸까요? 내가 잘 안 씻어서 그런가? 하고 속상해 하셨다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오늘 그 이유를 정확히 알려드리고 아주 시원한 해결책까지 드릴게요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겨울철 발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. 그러니 채널 고정을 잊지 마시고요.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우리 몸의 지도를 한번 그려볼까요? 우리 얼굴이나 등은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번들번들 기름이 올라오죠. 그건 피지선이라는 기름 공장이 있기 때문이에요. 이 기름은 피부 위에서 천연 보호막 역할을 해서 수분이 못 날아가게 꽉 잡아줍니다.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우리 발바닥에는 이 기름 공장, 즉 피지선이 거의 없어요. 기름기가 전혀 없는 부위라는 거죠. 그러니 안 그래도 수분을 붙잡아 둘 힘이 약한데 겨울이 되면 어떤가요? 밖은 칼바람이 불고 안에서는 히터나 보일러를 빵빵하게 틀잖아요. 공기가 바싹 마르니까 발바닥에 얼마 없는 수분마저 솜사탕 녹듯이 공중으로 다 증발해버리는 겁니다. 여기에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물리적인 압력이에요. 여러분, 한번 상상해보세요. 우리가 서 있을 때나 걸을 때 그 무거운 체중을 가장 먼저 받아내는 곳이 어디인가요? 네, 바로 발뒤꿈치입니다. 우리 피부는 참 똑똑해서요. 외부에서 자꾸 공격 즉 압력이 들어오면 속살을 보호하려고 스스로 방어막을 겹겹이 쌓아 올립니다. 아, 주인이 자꾸 여기를 누르네. 더 단단해져야겠다. 하면서요. 이게 쌓이고 쌓여서 우리가 떼어내고 싶어하는 그 두꺼운 각질층이 되는 거예요. 특히 연세가 드실수록 발바닥의 지방층이 얇아지거든요. 그러면 완충작용이 안 되니까 피부는 더 필사적으로 각질을 만들어냅니다. 고생한 흔적이라고 생각하면 참 기특하면서도 짠하죠. 자, 그럼 이 딱딱해진 각질이 왜 갈라질까요? 가뭄이 든 논바닥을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. 비가 안 와서 땅이 바싹 마르면 쩍쩍 갈라지죠? 우리 발바닥도 똑같아요. 수분은 하나도 없는데 각질만 두꺼워지니까 피부가 유연성을 잃고 툭 하고 터져버리는 겁니다. 이게 심해지면 단순히 하얀 가루가 날리는 수준을 넘어서 깊은 골이 생기고 거기서 피가 나기도 하죠. 이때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. 그 갈라진 틈 사이로 세균이 들어가면 염증이 생겨서 발 전체가 붓고 고생하실 수 있거든요. 많은 분이 각질이 생기면 일단 밀어버려야지 하고 때타월이나 거친 사포로 박박 문지르세요. 그런데 여러분, 이건 불난데 부채질하는 격일 수 있습니다. 피부는 공격받는다고 느끼면 방어하려고 각질을 더 두껍게 만들거든요.
오늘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. 발 뒤꿈치 관리의 핵심 열쇠는 각질 제거가 아니라 수분과 유분 공급이에요. 억지로 깎아내기보다는 바싹 마른 땅에 물을 충분히 주고 그 위에 비닐을 덮어서 수분이 못 날아가게 막아주는 것처럼 관리해야 합니다. 그 구체적인 의사표 보습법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아주 상세히 시연해 드릴게요. 오늘 공부한 내용 어렵지 않으셨죠? 내 발 뒤꿈치가 왜 두꺼워지는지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관리의 절반은 시작하신 거예요. 오늘 밤엔 고생한 내 발에게 고맙다고 말하면서 로션이라도 한번 듬뿍 발라주시면 어떨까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하고 유익한 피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건강하고 예쁜 하루 보내세요.